원장님, 드디어 오늘이 수능 날입니다.
응, 그렇더라고.
네, 또 의대생이었던 윌비의 수능썰을 안 들어볼 수가 없잖아요.
그치. 내가 그 2002년도에 고3이었어. 그러니까 그 해 이제 입시를 했는데 그 내가 입시를 치르던 2002년도에 처음으로 1학기 수시라는 제도가 생겼어. 1학기 수시는 이제 내신이나 뭐 특기생 이런 걸로 고3 6월에 모든 입시가 끝나는 거야. 근데 문제는 1학기 수시는 사립대학만 쓸 수 있었어. 나는 이제 고3이고 이과생이고 어쨌든 공부를 좀 잘하는 축에 속했으니까 내가 어떤 입시 그냥 컷만 놓고 봤을 때 세속적인 기준에서 그 1학기 수시에서 갈 수 있는 가장 이렇게 좀 컷이 높은 대학은 연대의대였지. 그래서 그래, 그럼 나 연대의대 가야겠다.
근데 원장님 전교 1등이었잖아요.
<laughs> 응. 1등이었지.
그러면 당연히 서울대 가라고 하지 않았을까요?
그러니까 그게 거기서 이제 모든 불행이 시작된 거야. 나는 그때 내가 고3이었지만 나는 솔직히 연대 의대를 가든 서울대 의대를 가든 난 아무 상관없었고, 그리고 나는 솔직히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오히려 난 진심으로 서울대 의대보다 연대 의대를 가고 싶었어. 나는 원래 성격이 좀 1등보다는 2등에 조금 더 편한 성격이긴 해. 그렇다고 해서 뭐 연대가 2등이냐 그건 아니야. 그냥 뭐 다 나름의 장단점이 있는 학교일 뿐이지. 근데 그거를 어른들의 시선으로 봤을 때는 내가 1학기 수시에서 연대 의대를 합격하면 2학기 수시나 정시를 아예 이제 못 가는 거야. 어른들의 눈에서는 그게 조금 아까웠나 봐. 그해 5월에 이제 연대 의대 그 원서를 내야 되는데 원서를 내려면 교사의 직인이 필요했어. 내가 되게 지방 소도시 출신이거든. 20년도 더 전에 지방 광역시니까는 지금이랑은 사뭇 인권에 대한 <laughs> 인식이 달랐던 것 같아. 그래서 내가 연대의대를 쓰겠다는데 내 인생인데 우리 담임 선생님이 도장을 안 찍어주는 거야. 이건 정말 내 생각인데 그때만 해도 서울대를 보내면 그 담임한테 약간 인사고과라던가 그런 뭔가 조금 인센티브가 있었던 것 같아.
성과니까.
그래서 선생님들이 연대 의대 갈 바에야 뭐 서울대를 뭐 재수를 해서라도 서울대를 가야 된다 약간 이런 거를 늘 나한테 조금 주입식 교육을 하셨어. 그래서 진짜 드라마에서 보는 것처럼 우리 엄마가 문 딱 열고 아니 우리 아들이 쓰겠다는데 왜 도장을 안 찍어주냐고 그 막 사단이 났었어.
완전 스카이캐슬인데요.
근데 결국에는 담임 선생님이 도장을 안 찍어줬어.
끝까지?
그래서 내가 그때 기숙사에 있었는데 기숙사 사감 선생님이 그냥 그 분도 우리 학교의 교사니까 도장을 찍어주신 거야. 그래서 정말 뭐 오늘이 뭐 원서 마감일이면 오늘 저녁에 내가 데드라인에 딱 맞춰서 원서를 낼 수 있었어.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불합리한 일인데 그 20년도 더 전에 2002년에 그 지방 도시에서는 그럴 수 있는 분위기였던 것 같아. 그러고 나서 이제 뭐 연대 의대 정원이 한 120명인데 한 학년에 그 중에 12명만, 그러니까 10%만 1학기 수시로 선발을 하는 거야. 근데 내가 이제 1차에 붙어서 난 그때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제 신촌을 간 거야. 그러니까 이 촌놈이 서울 가니까 얼마나 눈이 휘둥그레졌겠어. 그래서 나 아직도 기억나는 게 학교 오전 수업 마치고 엄마랑 둘이 이제 서울로 간 거야. 그 면접 전날 갔는데 그게 2002년 여름이었잖아. 근데 그때 우리 누나가 이대 학생이었어. 누나가 이제 우리를 터미널에 데리러 나와가지고 나 이름도 안 잊어먹어. 이대 앞에 2002년도에 미라보 호텔이라는 이름만 호텔이고 정말 모텔스러운 조그만 무슨 관광 호텔 같은 게 있었어. 어린 마음에도 되게 낡은 호텔이었어. 하루 그냥 방 잡고 거기서 잔 거야. 근데 진짜 나 20년 전인데 내 기억력이 되게 좋은 게 그냥 택시를 탔어. 호텔 앞에서. 택시를 탔는데 내가 탄 택시의 넘버가 1004였어. 되게 90년대 감성이긴 한데 하필 택시를 탔는데 택시 번호가 1004인 거야.
그렇지.
그래서 그때 엄마랑 누나랑 이제 나랑 셋이 택시에 있었는데 막 누나랑 엄마가 야 이건 좋은 징조다.
천사가 도와준다.
그래서 우리 아들 힘내! 막 이러고 이제 진짜 그 상경해갖고 막 이렇게 막 깨재재갖고 간 거야. 근데 내 옆에 앉은 애들이 이미 다른 교복인데 자기들끼리 다 알아. 서울에서 이미 날고 긴다 하는 애들이었던 것 같아.
대치동 키즈.
근데 지네들끼리 되게 큰 소리로 대치동에서 이미 그 연대 의대 면접 무슨 예상 문제에 대한 과외를 받고 온 애들이야. 그래서 자기들끼리 무슨 뭐 예상 문제집 같은 거를 보면서 막 지적으로 토론을 하고 있는 거야. 되게 큰 목소리로. 그러니까 나는 옆에서 얼마나 기가 죽어.
기가 좀 죽으셨겠다.
난 대치동에 가본 적도 없는데. 그래서 괜히 뭐라도 하는 척 하려고 데스크탑에 혼자 이렇게 쭈그려 앉아갖고 연세대학교 홈페이지를 들어간 거야. 그래서 거기서 괜히 무슨 연세대학교 교훈, 교가 막 이런 걸 내가 그냥 찾아보고 있는 거야 그냥.
뭐라도 부여잡는 거지.
어찌나 내가 좀 초라하던지. 그리고 이제 면접을 들어갔어. 나 아직도 기억나는 게 교수님 세 분이 이렇게 앉아있고 내가 혼자 들어갔는데 무슨 뭐 영어 지문을 읽고 뭐 해석하라는 문제도 있었고 뭐 화이트보드에 뭐 수학 문제를 풀으라고 하는 뭐 문제도 있었고, 이제 마지막 질문이 이렇게 항아리에서 내가 제비뽑기를 해야 돼. 그 질문지를. 근데 내가 뽑은 질문지가 엘리트라는 단어의 정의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래.
엘리트.
<clears throat> 그래서 엘리트가 뭐 영재 뭐 이런 단어잖아.
그쵸.
근데 내가 그 와중에 그 18살에 내가 왜 그런 얘기를 <laughs> 했는지 모르겠는데 내가 윤리 시간에 공리주의 사상에 대해서 배울 때 되게 감명을 많이 받았다. 그래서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뭐 성공을 하면 뭐 그게 엘리트겠지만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반드시 내가 받은 거를 베푸는 사람이 되고 싶다. 뭐 이런 식으로 정말 내가 생각해도 너무 청산유수로 뻔한 대답을 한 거야.
100점짜리네. 진짜 천사가 도와줬는데?
근데 선생님들이 진짜 다 <laughs> 이러시는 거야.
오,
그래서 내가 속으로 그냥 됐네, 뭐 연대 의대 별거 아니네, 그냥 그러고 나왔어.
오.
그 발표 날이 수능 모의고사 보는 날이었어. 그래서 그냥 나는 정말로 그 모의고사 자체가 큰 이벤트니까 오늘이 발표 날이라는 거조차도 난 진짜 까먹고 막 시험을 열심히 보고 있었어. 근데 점심시간에 이렇게 반에 꼭 몇 명씩 있는 공부에 그닥 관심은 없는데 되게 오지랖 넓고 착한 친구들 있잖아. <laughs> 그 친구들이 내 학생증을 가져가더니 지네가 내 인적 정보를 막 치더니 준영아 너 합격했어 막 이러는 거야.
저.
40, 50명 되는 친구들이 정말 시험 보는 도중에 나를 위해서 막 너무 같이 기뻐해 주던 게 난 지금도 잊혀지지가 않아.
드라마 같아.
진짜 20년도 더 지난 일인데 나는 지난 20년 동안 살면서 진짜 약간 인류애가 바닥을 치는 날들이 있잖아. 진짜 사람이 싫어지는 날들이 있거든. 나는 그럴 때 지금도 그때 나를 진짜 자기 일처럼 축하해줬던 그 순진했던 그때 그 시절 내 친구들의 얼굴이 한 번씩 되게 떠올라.
공리주의 잘 지키고 계신가요?
너무 잘 지키고 있지.
네.
지금 내가 열심히 살아서 세상을 조금 더 아름답게 잘생기게 만들고 있잖아요. 네, 이 정도면 공리주의 아닌가요?
그 영상은 이제 수능 다음에 올라가기는 하겠지만 이 올해 이제 수능 봤던 그 55만 수험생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?
나도 진짜 그 한국의 그 입시 시스템을 몸소 겪었던 사람으로서 물론 20년 전이긴 하지만 너무 고생했고 난 그 고생한 걸 내가 알지. 진짜 난 수고했다고 진심으로 얘기해주고 싶고 또 나의 어떤 손의 힘이 필요하다면 그동안 고생했으니까 이제 또 새 삶을 출발하기 위해서 나를 한 번쯤 찾아오면 또 내가 도움이 되는 일이 있었으면 좋겠어.